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다꾸를 할 거예요. 제가 요즘 영상을 좀 자주 올리고 있는데 지금 휴가를 써가지고 영상을 좀 많이 찍고 있어요. 오늘이 딱 휴가 마지막 날인데 지금까지 휴가 동안 있었던 일들을 이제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번 주에 온라인 게임 이것저것 하다가 게임 영상으로도 올렸었는데 젠레스 존 제로를 시작을 했었거든요, 이때. 그러면 그거 관련해가지고 하나 붙여줄게요. 이게 조금 더 밝은 느낌이니까 이걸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번에 최초로 악플이 <laughs> 달렸어요. 좀 놀랬던 게 지금까지 사실 한 번도 악플이 안 달렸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영상이 어떻네요, 저떻네요, 뭐 이런 내용도 아니었고 그냥 진짜 그냥 냈다 인신공격하는 내용이었어가지고 사실 각오는 하고 있었거든요. 아니, 언젠간 달리겠지. 혹시나 여러분들이 영상 보다가 댓글 같은 거 봤을 때 지저분할까봐 일단 치워놓기는 했거든요. 어쨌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약간 젠존지하면 요런 느낌이긴 한데 여기에 이게 이렇게 딱 들어가줘야 되는데 다음에 붙여주겠습니다. 이 친구 안 되겠어요. 그냥 요거 붙여주도록 할게요. 여기 빈 곳에다가 조금 글을 써주도록 할게요. 이제 요번 주로 넘어오면 요번 주는 제가 서일페에서 그 하치와레 지갑을 잃어버렸었잖아요. 모든 걸 다 구매한 다음에 집에 가는 길에 잃어버렸습니다. 작년 서일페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연락이 왔더라고요. 당신 민증이 여기 있다, 찾아가라 이렇게 해가지고 내심 기대를 했어요. 하치와레 지갑만 거의 오기를 진짜 기대를 했는데 민증만 왔습니다. 지갑은 진짜 주지. 나 그 지갑 진짜 아끼는 거였는데. 민증을 찾으러 갔다가 왔고 은행 업무도 좀 보고 머리도 좀 자르고 엄마랑 가구 좀 보러 다녀 런던베이글에서 빵 좀 사고 그냥 그런 하루를 보냈습니다. 한 번에 나갔을 때 일 다 보고 와야 됨. 그리고 런던베이글의 베스트셀러라고 해가지고 허니치즈인가? 그거를 사서 먹어봤거든요. 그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이 다이어리의 다꾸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 이 다이어리에다가 다꾸를 할게요. 쉬는 동안에 부모님이랑 같이 빌즈를 갔거든요. 일단 핫케이크는 무조건 시켜야 돼요. 1인당 1 핫케이크 아니에요. 그거 꽤 양이 되거든요. 한 두세 명 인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 시키면. 그 음료는 커피가 진짜 맛있다고 하는데 저는 커피를 못 마시기 때문에 빌즈 로우가 진짜 맛있습니다. 약간 꾸덕해서 엄청 목마를 때는 거시기하긴 한데 약간 좀 달달하면서 괜찮거든요. 엄청 달지도 않고. 메인은 새우 링귀니가 짱인 것 같아서 그거랑 고수 드시는 분들은 연어 구운 거 커리 있거든요. 그것도 괜찮아요. 크림 파스타는 은근히 베이컨이 올라가져 있어서 살짝 짭니다. 제가 이제 8월이 되면서 제 생일이 8월에 있어서 생일 선물로 뭘 달라고 할까 이렇게 고민 중인데 아무래도 보드게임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그동안에 생일 선물로 뭘 사달라고 한 적이 거의 없어서 이게 언니가 준 거예요. 다따따시였나? 거기 가가지고 사온 거예요. 그래서 뭐 비딸 아저씨 거를 딴 걸 또 살까? 요즘 리스보아가 너무 재밌더라고요. 확실히 1인플로 하니까 재밌어요. 루트도 사보고 싶고요. 브라스랑 버라지가 계속 상위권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살짝 궁금해져가지고 그거를 또 사볼까도 고민 중이에요. 추천해주실 게임이 있다면 꼭 댓글로 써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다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미있는 컨텐츠 생기면은 또 들고 올게요. 안녕. 컷.